Them Koreans know what the fuck they doing. Them fucking Koreans, they know, they, they know, they know how to make good food, good face and hair products.
입맛 없는 한국 사람들이라면 한 번쯤 먹어보았을 만한 통조림 고추참치. 일반적인 참치 통조림의 느끼한 맛을 매콤하고 붉은 소스로 휘어잡아 참치의 맛을 대폭 살려내어 한국의 삼 대 밥도둑으로 불리울 만큼 한국에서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며 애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고추 참치 통조림이 세계 많은 나라에서 유행 아닌 유행으로 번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주 간편하면서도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뚝딱 만들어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 요리법 또한 요리의 요자도 모르는 남편에게 알려주어도 눈 감고도 만들어버릴 정도로 정말 이지한데요. 한번 맛보면 다시 맛보고 싶은 강력한 중독성과 만드는 방법도 정말 쉬운 이 마성의 레시피가 해외로 수출이 되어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먹는 방법들은 어디서 배웠는지 정말 궁금할 정도이며, 어떤 외국인은 한국인들보다도 더욱 맛있게 먹는 레시피를 창조해서 먹을 정도로 고추 참치에 대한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유명 래퍼이죠. 카디비가 자신의 개인 채널을 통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였는데요. 평소에도 한국의 음식을 정말 좋아하고 즐겨 먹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는 이번엔 어디서 배워왔는지 한국의 고추참치 통조림을 보여주며 고추참치 비빔밥을 만들어 먹는 방송을 하였는데요. 의외로 고추참치에 대한 반응이 팬들로부터 엄청난 환호를 받고 있어 품귀 현상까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저 또한 이 영상을 보고 카디비가 한국에서 오랫동안 살았던 외국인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 정도로 한국인들처럼 김까지 싸먹는 레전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So now it's white rice. I'll let you know if it's good. Okay. Okay. Mix it up. I love, okay. T P P, whatever the fuck, cat mayonnaise. A little bit, because I don't really like mayonnaise like that. My kids love these. So let's see what's given. All right, hold on. I, I'll let you know right now. Hold on. That's too much. Woo! Mmm. That's actually very good. Wow. That's actually delicious. Wow. Wow, it does taste good. Wow. No kizzy. It really tastes great. This is really good. Mm.
This is tuna. This would be a, a very affordable meal for your kids. It's very great, actually. And it's spicy. Mmm. It's so good. Woo. ten out of ten. It's just light tuna. Them Koreans, what the fuck they doing? Them fucking Koreans, they know, they, they know, they know how to make good food, good face and hair products.
직접 H마트에서 한국의 고추 참치와 백미밥을 공수해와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여준 카디비. 간단하게 고추 참치와 밥을 마요네즈와 함께 섞은 후 숟가락으로 퍼먹기만 하면 될 정도로 간단한데요. 그 후 그녀의 아이들도 정말 좋아한다는 김을 꺼내들었습니다. 김에 싸먹으며 연신 맛있다는 말과 함께 감탄사를 내뱉어 라이브 방송을 보던 팬들이 따라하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합니다. 또한 한국인들은 먹을 거에 진심이다라는 말과 함께 한국인들은 음식을 맛있게 먹을 줄 알고 한국의 헤어 제품과 화장품은 정말 일품이라며 연신 칭찬을 아끼지 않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해외 스타뿐만 아니라 유명 인플루언서들도 한국의 고추 참치 챌린지에 동참하고 있는 분위기인데요. 한국의 고추 참치가 해외에서는 한 번쯤은 모두 경험해봐야 될 음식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팔로워 칠만의 음식 전문 해외 인플루언서 또한 한국의 고추 참치를 만들어 먹는 챌린지에 동참하여 많은 팬들에게 환호를 받았습니다.
Let's make a quick and easy Korean spicy tuna rice bowl. I'm gonna be using these Korean spicy tuna. It is by the brand Dongwon. I got the double hot pepper one. This much rice, the whole can of the tuna. It does have carrots and potatoes. So delicious, but I feel like you do kind of have to like add a little extra this and that. Some Kewpie mayo. I like it creamy, so I add quite a bit. Some sriracha. Mix, mix, mix. You can add whatever you want to this bowl to make it your own. You forgot. Just a little splash. I love the flavor of sesame oil. You guys don't have all the ingredients, just use whatever that you have in the fridge. See how creamy and saucy that looks? That's how I like mine. All right, cheers, guys. Mm-hmm.
Chef's motherfucking kiss. So good.
고추 참치를 맛본 후 해외 팬들의 반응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이 고추 참치를 칩 샌드위치에 넣어서 먹어봤어요. 칩과 빵과 참치만 있었는데도 정말 맛있었어요. 한국산 통조림을 계속 보기만 하다가 처음으로 사서 먹어보았는데 정말 끝내줬어요. 가격도 비싸지 않은 데다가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오늘 딸아이가 나를 위해 만들어 주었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역대 최고의 통조림 참치였어요. 밥과 함께 섞어 먹으면 정말 놀라운 맛이 나요. 이거 만들어 먹어보았는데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최근 들어 먹어보았던 음식 트렌드 중에 이게 짱입니다. 이거 구하고 싶으신 분은 근처에 아시안 마켓을 한번 잘 찾아보세요. 느끼한 걸 참을 수 없던 한국인들은 참치의 기름으로 절여진 참치 통조림을 대한민국의 매콤함으로 다잡아버려 새로운 통조림을 탄생시켰죠. 그 유명한 한국의 밥도둑으로도 널리 알려진 고추참치는 밥과의 궁합은 정말 환상적인 조합으로 이미 한국에서는 익히 알려져 있으며 모두가 애용하고 있던 레시피였는데요. 이 레시피가 어떻게 해외에 기밀 유출이 되었는지는 알려진 바가 없지만 한국의 고추 참치가 전 세계 사람들의 입맛을 저격하고 있죠. 한국의 전통 음식부터 시작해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는 간편식까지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데요. 한국인들만 몰래 맛있게 먹고 있던 음식이 해외까지 소문이 나고 있는 상황에 품귀 현상이 일어나 가격이 올라갈까 염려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자랑스러운 면모를 과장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여주며 한국인으로서의 자부심과 긍지를 다시 한번 되찾고 있는 채널입니다. 대한민국이 자랑스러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계속 느끼고 싶다면 구독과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